안녕하세요, 토이천국입니다. 오늘은 토이천국 프리뷰 열 번째 시간으로 앞으로 토이천국 채널에서 시연할 제품들 여러분께 미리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시연을 원하시는 제품을 댓글로 달아주시면 참고해서 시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어, 밍꼬 발랄의 밍꼬 발랄 디아이와이 꾸미기 스티커 민스인데요. 자, 시연을 할 거고, 그 다음에 핑크퐁 아기상어 메모리 게임 또 시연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핑크퐁 원더스타 스티커, 폭신폭신 스티커인데요. 또 시연을 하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디즈니 프린세스 페이퍼돌 또 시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캐치티니핑 붙였다 뗐다 스티커 놀이북도 시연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엉덩이탐정 종이접기도 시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디즈머, 어, 디즈니 애니멀 프렌즈, 먼저 이거 먼저 해야 되겠는데요. 디즈니 프린세스, 그리고 그 전에 이 편도 하나 남아있죠. 어, 디즈니 레이디스 시연한 다음에 이거 하고, 그 다음에 디즈니 애니멀 프렌즈도 시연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반지의 비밀일기 투 페이퍼 토이 만들기인데 이것도 또 시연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타요 가위 없이 만들기 타요 또 시연을 해드리도록 하고요. 가위 없이 만들기 뽀로로도 또 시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어, 오리지널 포스터북인데요. 디즈니 프렌즈 포스터북 투, 그 다음에 디즈니 오리지널 드로잉 포스터북 포, 이렇게 해서 이것까지 시연을 해드리도록.
지금까지 하겠습니다.
네, 토이천국 채널 프리뷰 열 번째 시간으로 앞으로 토이천국 채널에서 시연할 제품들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재밌게 보셨나요? 자, 여러분들께서 보시고 싶으신 제품들 댓글로 달아주시면 참고해서 시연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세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저희 토이천국 채널 구독, 좋아요, 공유, 알림 버튼 꾹 눌러주신 거 잊지 마세요.